미국이 다시금 관세 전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주도하는 초고율 관세 공세는 단순한 정치적 쇼가 아니라 한국을 직접 겨냥한 압박 카드로 읽히고 있습니다. 철강과 알루미늄에 이어 자동차 부품의 이십오 퍼센트, 반도체와 의약품의 최대 이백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검토한다는 소식은 워싱턴 포스트와 블룸버그 등 미국 주요 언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여기에 삼백오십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수치까지 언급되며 전 세계가 긴장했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본질은 단순한 수치 경쟁이 아닙니다. 미국이 한국을 협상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는 것, 그리고 동맹국에게조차 무차별적으로 관세 폭탄을 던지고 있다는 점이 더욱 충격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냉정히 따져보면 이 위기는 동시에 한국에게 기회이기도 합니다. 미국이 관세를 무기 삼아 압박을 가하고 있지만 실상 그들의 경제 구조는 한국이 쥐고 있는 핵심 공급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산업은 한국 배터리 없이는 전기차 전환을 추진할 수 없고, 인공지능과 방위산업에 들어가는 고성능 반도체 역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공급하지 않으면 공장 자체가 멈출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미국은 우월한 지위를 내세워 칼을 꺼내들었지만 실질적으로는 한국의 기술과 제품, 대한민국은 인구 오천만 명, 면적으로는 미국의 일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작은 나라지만 전 세계를 움직이는 첨단 기술 대부분이 한국의 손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품 없이는 미래 산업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이 작은 나라의 기술력이 거대한 미국의 심장을 움켜쥐고 있는 셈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행정부의 무리한 관세 장벽은 단기적으로는 한국 기업에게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미국 스스로 발목을 잡는 자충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단순히 수출액의 손익을 넘어 미국 내 산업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치명적 위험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자국 내 반도체 생산 능력을 강화하겠다며 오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집법을 밀어붙였지만 티에스엠씨조차 메모리 분야에서는 한국 기업을 따라잡지 못하고 인텔은 여러 차례 공정 전환 실패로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반도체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는 것은 미국 내 인공지능 스타트업과 클라우드 기업, 국방 연구개발까지 동시에 흔들 수 있는 위험한 도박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미국의 초고율 관세는 상대를 위협하기 위한 무기가 아니라 되려 스스로의 목줄을 죄는 양날의 검입니다. 한국은 이미 방산, 원전, 조선 등 전략 산업에서 미국을 대체할 수 있는 파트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관세 압박이 강해질수록 한국은 제삼 국과의 협력을 확대해 미국을 역으로 압박할 수 있는 카드가 생깁니다. 유럽과 중동 시장에서 한국의 방산원전 패키지가 확장된다면 그만큼 미국 기업들은 시장 점유율을 잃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한국에게 단순히 방어가 아닌 공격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 관세라는 칼을 휘두르는 순간 한국은 그 칼끝을 역으로 되돌려 미국을 협상장으로 끌어낼 힘을 손에 쥔 셈입니다. 한국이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절대적 우위는 단순히 반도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배터리와 바이오 산업, 그리고 첨단 원자재까지 아우르며 미국 경제의 심장을 쥐고 있다는 사실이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아무리 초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여도 미국이 당장 한국 없이 버틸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기차 시대를 열겠다는 미국의 야심찬 정책은 겉보기에 화려해 보이지만 그 기반은 철저히 한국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조지아와 미시간, 켄터키에 세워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공장이 없다면 지엠과 포드, 테슬라의 생산 라인은 하루아침에 멈추게 됩니다. 실제로 미국 정부가 한국을 최대 투자국으로 지목한 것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니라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현실이었음을 방증합니다. 관세란 무기가 결코 한국을 무너뜨릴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도 한국의 영향력은 압도적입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조차 메모리 분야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으며 인텔은 수차례의 공정전환 실패로 글로벌 신뢰를 상실했습니다. 미국이 관세로 한국 반도체 기업을 위협한다면 이는 곧 미국의 에이아이 스타트업, 클라우드 기업, 국방산업 전체의 직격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반도체 공급이 끊기는 순간 미국 내 데이터 센터부터 군수공장까지 멈춰 설 위험이 존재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내세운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는 상대를 흔들려는 협상카드가 아니라 오히려 자국의 산업을 붕괴시킬 수 있는 자충수에 가깝습니다. 여기에 바이오 산업까지 더해집니다. 한국은 단순한 생산기지를 넘어 바이오시밀러와 신약 개발을 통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폭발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의료 체계는 이미 상당 부분 한국산 의약품과 원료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관세를 무리하게 부과한다면 그 부담은 고스란히 미국 환자와 의료 시스템에 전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역전쟁이 아니라 미국 사회 내부의 불만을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즉, 한국은 배터리와 반도체, 바이오라는 세 축을 통해 미국 경제의 뿌리를 장악하고 있으며 트럼프의 관세 공세는 그 뿌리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되려 미국 자신의 기반을 흔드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한국 정부가 반도체 소재와 장비, 부품의 국산화를 가속화하고 배터리 원료 확보를 다변화한다면 한국은 미국 의존도를 줄이는 동시에 더 강력한 자주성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방어 차원이 아니라 국가 경제 구조를 한 단계 더 진화시키는 전략적 기회로 이어집니다. 결국 미국의 관세 압박은 한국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의 산업 고도화와 공급망 다변화를 촉진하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한국의 힘, 이것이야말로 미국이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흔들리는 지금 한국 반도체는 그 빈자리를 채우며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만 가오슝의 신다발전소 폭발로 티에스엠씨의 전력 공급이 마비되자 세계 반도체 시장은 즉각적으로 요동쳤습니다. 파운드리 공장은 엄청난 전력을 소비하는 산업이기에 단 하루만 전력이 끊겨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티에스엠씨는 전력 문제와 인재 유출, 기술 유출 사건까지 겹치며 최악의 악재를 맞이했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이 상황을 정면 돌파할 수 있는 기술력과 안정적인 공급망을 바탕으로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만 고등검찰청은 전현직 티에스엠씨 엔지니어 세 명을 국가 핵심 기술 유출 혐의로 기소하며 칠 년에서 십사 년에 달하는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유출된 기술은 바로 이 나노공정이라는 차세대 반도체 핵심이었고, 일본 도쿄 일렉트론과의 연계가 드러나면서 대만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대만의 국가 안보와 직결된 사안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는 이 사건을 지켜보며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의 반도체 경쟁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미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글로벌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흔들리는 지금 미국은 더욱 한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추진하는 인공지능, 클라우드, 국방 연구개발 프로젝트는 모두 고성능 반도체 없이는 단 하루도 굴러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언급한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는 표면적으로는 한국을 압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미국 스타트업과 국방산업을 동시에 흔드는 자해 행위에 가깝습니다. 투자 시장에서도 흐름은 명확합니다. 티에스엠씨 약재가 이어지자 글로벌 투자자들은 삼성전자 주식을 다시 주목하기 시작했고 한국 반도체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회복세와 함께 삼성전자의 주가는 반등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글로벌 에이아이 수요 확대에 발맞춰 실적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티에스엠씨는 전력난과 기술 유출로 인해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주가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한국에게 전략적 기회가 됩니다. 미국과 유럽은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공급망을 원하고 있습니다. 대만이 불안정하다면 그 대안은 단 하나, 바로 한국입니다. 관세 공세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한국을 배제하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오히려 한국을 더욱 필요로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트럼프가 관세라는 무기를 들이밀수록 미국 경제와 안보의 심장은 한국 반도체에 더 깊숙이 묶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의 반도체가 단순한 수출품을 넘어 국제 정치와 경제를 뒤흔드는 전략 무기가 되어가고 있는 순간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공세는 단순한 무역 분쟁을 넘어 한미 동맹의 근간까지 흔들고 있습니다. 이번 논의의 중심에는 전시작전권, 방위비 분담금, 그리고 주한미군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트럼프는 관세 협상과 더불어 한국에 주둔 중인 미군의 비용 문제를 노골적으로 연계시키며 압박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한국을 머니머신이라고 부르며 연간 백억 달러, 약 십사조 원에 달하는 방위비를 요구했습니다. 이는 현재 한국의 실제 분담금의 열 배가 넘는 천문학적 금액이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돈만이 아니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내부에서는 한국의 전시작전권 환수 논의가 공식적으로 오갔습니다. 트럼프의 안보정책 서열 삼 위로 꼽히는 엘브리지 콜비는 한국의 자주적 전작권 환수를 지지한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는 미국은 한국의 자주 국방을 지지하며 동맹국이 스스로 더 큰 역할을 감당하길 바란다라며 사실상 미국이 방위비를 더 요구하는 대신 전작권을 돌려주는 카드로 협상을 진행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한국에게 있어 오랫동안 염원해온 자주국방의 실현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동시에 불안도 키웠습니다. 만약 미국이 주한미군을 감축하거나 새로운 애치슨 라인을 설정해 한국과 대만을 방어선에서 제외한다면 한반도의 안보는 다시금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니케이 신문은 트럼프 행정부가 새로운 국방 전략 초안을 준비하면서 한국과 대만을 제외할 가능성을 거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곧 과거 한국전쟁의 발발 원인으로 지목된 애치슨 라인의 악몽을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트럼프가 북한을 사실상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였다는 점입니다. 그는 김정은과의 개인적 친분을 과시하며 북한을 nuclear power라고 언급했고 미국 국방장관 지명자들조차 청문회에서 북한의 핵 보유 지위를 기정사실화하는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한국으로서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시나리오였습니다. 만약 미국이 북한의 핵을 공식적으로 인정한다면 한반도의 안보 균형은 완전히 무너지고 한국은 독자적 핵무장이라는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트럼프는 관세와 방위비, 전작권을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 압박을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한국은 오히려 기회도 발견했습니다. 바로 자주국방이라는 숙원을 앞당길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전작권 환수, 미사일 지침 해제, 그리고 자국산 미사일 개발을 통한 억지력 강화까지 한국은 위기 속에서 오히려 안보 자립을 가속화할 수 있는 동력을 얻었습니다. 미국의 압박은 단순히 부담만 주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한국이 더 이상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 길을 열 수 있는 결정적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자주 국방을 상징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단연 현무 미사일 시리즈입니다. 미국의 미사일 지침 해제 이후 대한민국은 본격적으로 장거리 고중량 탄도미사일 개발에 착수했고 그 정점에 선 결과물이 바로 현무 오와 현무 육입니다. 이 미사일들은 단순히 주변국에 대한 억지력을 넘어 사실상 핵무기급 파괴력을 가진 전략 자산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현무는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이상, 탄두 중량 최대 구 톤에 달하는 괴물 미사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세계 어떤 탄도미사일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수준으로 지하 깊숙이 숨은 적의 벙커나 지휘소조차 단 한 발로 초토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공개된 시험 발사 영상에서 현무오는 엄청난 위력으로 목표물을 관통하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부는 현무오가 미국의 벙커버스터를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등장한 현무육은 기존 기술의 결정체로 정밀도와 생존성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스틸스 설계와 함께 추력 편향 노즐, 고체 연료 로켓 기술이 적용되며 한층 더 빠르고 정확한 타격이 가능해졌습니다. 게다가 해군 합동화력함에 대량 탑재할 수 있는 신형 발사 플랫폼까지 개발되면서 현무 미사일은 이제 지상뿐 아니라 해상에서도 대규모 운용이 가능한 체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한국이 비대칭 전력의 강자로 도약했음을 의미합니다. 현무 미사일의 위력은 단순히 북한만을 겨냥하지 않습니다. 중국 동부 전역의 항공기지, 군사시설, 전략 거점들까지 사정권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군이 추진 중인상호 확증 파괴 전략, 즉 적국이 도발할 경우 곧바로 상대방의 주요 시설을 마비시켜 전쟁을 불능 상태로 만드는 억지 전략의 핵심 무기입니다. 재래식 미사일임에도 불구하고 핵무기에 버금가는 전략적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현무 오와 육은 사실상 한국형 핵 억지력으로 평가됩니다. 더 나아가 현무 미사일 개발 과정은 우주 로켓과 위성 발사체 기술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체 연료 로켓 제한이 해제되자 한국은 이를 적극 활용해 군사 위성 발사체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곧 우주 전력의 확보와 직결되며 한국군이 독자적인 위성 통신망과 정찰 자산을 갖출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현무 오와 육이 단순히 미사일이 아니라 한국의 우주 안보 전략으로 확장되는 셈입니다. 이처럼 현무 시리즈는 한국의 자주국방을 대표하는 결정판입니다. 단순히 방어에 머무는 무기가 아니라 한반도와 주변 지역의 안보 균형을 뒤흔들 수 있는 압도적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무 오와 현무 육은 한국이 더 이상 미국의 핵우산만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국가 안보를 책임질 수 있는 시대를 열어가고 있음을 증명하는 상징입니다. 한반도의 미래는 더 이상 과거와 같지 않습니다. 트럼프식 관세와 압박, 주한미군 위상 재조정 논의, 그리고 주변 열강의 전략 변화는 한국으로 하여금 안보의 근본적 재검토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핵무장 논의가 있고, 이는 이제 더 이상 공론의 변두리가 아니라 현실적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핵무장 논의는 세 가지 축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독자적 핵무장 가능성에 대한 기술적 정책적 논의. 둘째, 미국과의 관계 재정립 및 핵공유 혹은 전진 배치 옵션. 셋째, 국제사회와의 법적 외교적 비용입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일부 연구소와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이 제한된 규모의 핵 보유 능력을 비교적 단기간에 확보할 수 있다는 견해를 제시해왔습니다. 이론적으로는 핵탄두 탑재가 가능한 운반체와 핵물질 확보, 핵 설계와 시험을 위한 인프라가 관건이지만 이러한 논의는 결코 단순한 엔지니어링 문제만이 아닙니다. 정치적 외교적 측면에서는 핵무장이 초래할 파급 효과가 막대합니다. 독자적 핵보유는 미국과의 동맹 관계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할 가능성이 높고 동북아의 안보 구조를 급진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 러시아는 물론 국제에너지와 금융시장까지 불안정해질 수 있으며 경제적 제재와 외교적 고립이라는 현실적 비용이 수반됩니다. 반대로 핵능력을 갖춘 한국은 강력한 억지력을 확보해 전시 억제 효과를 즉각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계산도 있습니다. 또 다른 선택지는 핵공유와 전진 배치 논의입니다. 미국 의회와 일부 정치권에서는 한국에 대한 전진 배치나 핵공유 형태의 억제 제공을 제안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는 한국의 직접적 핵보유에 비해 외교적 비용이 적을 수 있으나 주권적 통제와 자주성 측면에서 한계가 명확합니다. 핵공유는 동맹의 신뢰와 협력 수준에 따라 가능성이 달라지며 미국 내부의 정치적 역학과 국제법적 제약이 큰 변수로 작용합니다. 현실적 대안으로는 핵무장이라는 극단적 선택을 회피하면서도 실효적 억지력을 확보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현무 시리즈와 같은 재래식 대량 타격 능력의 증강은 상대방에게 충분한 억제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병력과 정찰 위성, 사이버 전력, 전자전 능력 강화와 함께 다층적 방어 체계를 구축하면 전통적 핵우산에만 의존하지 않는 자주국방의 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외교적 차원에서는 동맹국 및 주변국과의 안전보장 협의 확대, 다자안보 구조 참여, 비확산 체제에 대한 적극적 공헌을 통해 국제사회의 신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 기술적 자립은 또 하나의 핵심 요소입니다. 핵 논의가 격화될수록 한국은 외교적 고립이나 제재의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와 같은 핵심 산업의 국산화와 공급망 다변화를 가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제적 영향 완화와 동시에 국가 안보 체계의 유연성을 높이는 것이 장기적 대응의 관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윤리적 전략적 질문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핵무장은 한 국가의 존재 방식과 국제적 책임을 재정의하는 일입니다. 한국 사회가 감내할 수 있는 비용과 얻을 수 있는 안보적 이득을 냉정히 비교해야 하며 국민적 합의와 국제적 설득이 확보되지 않는 한 어떤 급진적 조치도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 감정이나 정치적 계산에 의해 결단을 내리기보다는 다층적 억지 전략, 경제와 외교의 병행 강화, 국제사회와의 공조라는 균형 잡힌 접근을 통해 한국의 안전을 확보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